하나님을 향한 아름다운 고백, 시편 107편 두 번째 시간 10절부터 22절이 되겠습니다. 죄악을 행한 자들을 향한 구원의 하나님. 시편 107편 감사 예배시입니다. 이 감사 예배시는 시편 제5권의 첫 번째 되는 시, 그 중에서도 이 시편 107편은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찬양을 계속적으로 촉구하는 감사 예배시이다 보니까 그런 내용이 나오지만, 방황하는 자들을 건지시는 주의 인자하심과 찬양을 촉구했다면, 이 두 번째 시간에는 말씀을 거역한 자들을 용서하시고 미련한 자의 죄를 사하여 주시는 주님의 인자하심에 대한 찬양을 촉구하는 부분이 바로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럼 찬양을 촉구하는 죄악을 행한 자들을 향한 구원의 하나님 시작하시겠습니다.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은, 사람이 죄에 매여 있는데 그 사람이 흑암, 흑암이라는 건 호셰크라 그래서 어둠 속, 그러니까 불행과 파멸을 뜻하죠. 앞에 내가 어디로 갈지 모르다 보니까 계속적으로 실수하고 부딪히고, 그리고 사망의 그늘이라는 것은 무덤을 뜻하는데요. 문자적으로 해석하면 이제 비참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곤고는 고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쇠사슬은 압박이라는 문자적 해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흑암과 사망의 그늘, 곤고, 쇠사슬의 메인 이유는 뭘까요? 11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지존자의 뜻을 멸시했기 때문에, 가나안의 일곱 족속을 처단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우상을 섬기는 것을 보고 배워버렸죠. 그래서 결국엔 이방 땅으로 포로로 갔던 이스라엘의 민족의 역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얘기하고 있고요. 그러므로 그가 고통을 주어 그들의 마음을 겸손하게 하셨으니 그들이 엎드려져도 돕는 자가 없도다. 낮아지도록 고통을 허락하셨다. 좀 무서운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지금 낮아지고 있는데 그 고통을 그냥 허락해 놓으신 거죠. 돕지 않으신 거죠. 그 이유는 내가 교만했기 때문에. 이 교만했다는 단어가 뒤에 나오게 됩니다. 이에 그들이 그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구원하심에. 환난 중에 있지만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니까 우리의 고통 속에서 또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의 인자하심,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의 얽어진 맨줄을 끊으셨도다. 얽어맨 줄을 끊으셨어요. 하나님이 베푸시는 구원의 역사가 바로 이런 방법이라는 것이죠. 그들이 낮아짐으로써 겸손해지고, 즉 자기가 비워지고 그 비고운 마음에 주님의 생각이 다시금 차게 돼서 거듭나게 되는 이 구원의 시스템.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그러니까 깨닫게 되는 거죠. 와, 내가 이렇게 죄를 졌고 낮아졌는데 다시금 내가 하나님 앞에 구원하여 달라고 외치니 나를 다시 구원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보면서 내가 항상 찬양해야 되겠구나. 항상 우리가 찬송, 그러니까 즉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15절에 나오고 맨 끝절에 한 번 더 나오게 됩니다. 그가 논문, 이게 이제 우리가 아까 보셨던 교만함을 이렇게 단어로 표시했습니다. 논문이라고 하고 뒤에 쇠빗장, 그가 논문을 깨뜨리시고 쇠빗장을 꺾으셨습니다. 논문과 쇠빗장은 여기에서는 이제 견고함을 뜻하는데 이 당시에 이제 바벨론이 멸망을 하게 됩니다. 근데 바벨론은 그 당시에 굉장히 강력한 나라였지만 교만함 때문에 논문, 쇠빗장을 하나님께서 한 번에 깨뜨려 버리시고 멸망하죠. 미련한 자들은 그들의 죄악의 길을 따르고 그들의 악을 범하기 때문에 고난을 받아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미련한 자인 거죠. 그러니까 내 죄악길이라는 게 그들의 악, 그러니까 내 육식적인, 내 이 육신적인 탐욕에 계속적으로 몰두하게 돼요. 근데 화가 계속 일어나요. 잘못됐어요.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길을 계속적으로 고집해요. 그 길이 맞다고 우겨요. 왜요? 그 길이 맞아야지만 내가 맞다고 인정함을 받고 내 자존감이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계속적으로 고집스럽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그렇기 때문에 고난을 받게 된다라는 설명인 거죠. 그들은 그들의 모든 음식물을 싫어하게 되어 라는 것은, 그러니까 음식물을 사람이 왜 싫어하겠습니까? 식욕이 상실됐다라는 것은 삶의 목적을 잃어버리고 이제 의욕을 상실해버린 거죠. 그래서 사망의 문에 이르게 된 사람들이 있다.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또 구원하시되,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이들에게 하나님이 다시금 구원의 손길을 내밀고, 사실 하나님은 계속 내밀고 계시죠. 우리가 안 잡는 거죠. 그런데 그 내민 손길이 뭐다? 그의 말씀, 즉 주 예수 그리스도죠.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의 그리스도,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정말 귀한 다리가 되어주시는 게 그 십자가 구원의 그리스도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 인자하심과 인생에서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8절과 15절에 나왔던 말씀이 동일하게 드려주고 있고요. 감사제를 드리며 노래하여 그가 행하신 일을 선포할지로다. 이 감사제라는 것은 내가 일어나지 않았던 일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지금까지 했던 정말 하나님이 나에게 불쌍히 여겨주심 했던 모든 일들도 다 감사를 드리는 것이죠. 이것을 기억하고 있는 것이 감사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감사와 찬양을 끊임없이 하면서 내가 낮아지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를 지배하시는 그런 삶의 구원의 역사가 계속 일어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시편 107편 두 번째 시간 보셨습니다. 인자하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제가 생각한 것, 말한 것, 행동하는 것을 주님 앞에 다시 내려놓습니다. 아직도 어리석고 죄악 속에서 있는 저를 다시 받아주시는 주님의 인자하심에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께 감사할 뿐입니다. 그 선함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하나님, 악한 것에 포로되었던 슬픔 속에 잡혀 있었던 제 영혼을 자유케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는 저의 피난처이십니다. 이제는 무슨 일을 행할 때마다 주의 곁에 머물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